아무것도 없는 경지를 살피면서 마음 집중에 머물고 없다에 의지하여 홍수를 건너시오. 감각적 쾌락을 버리고 의혹에서 벗어나 갈애의 소멸을 밤낮으로 생각하시오. 우빠시와가 말했다. 모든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없는 경지에 의존하여 다른 모든 것을 버리고 지각으로부터 위없는 해탈로 해탈한 사람. 그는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거기에 머물 수 있습니까? 우빠시와, 모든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없는 경지에 의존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지각으로부터 위없는 해탈로 해탈한 사람. 그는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거기에 머물 수 있을 것이요. 온전한 통찰을 가진 분이여, 만일 그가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많은 세월 동안 거기에 머문다면, 만일 그곳에서 해탈하여 고요하게 된다면, 이런 사람에게 식별이 있는 겁니까? 우빠시와여, 마치 바람의 힘에 의해 펄럭거린 불꽃은 꺼져서 더 이상 불꽃으로 헤아려지지 않듯이 몸과 마음에서 해탈한 성자는 소멸되어 더 이상 헤아려지지 않습니다. 그는 소멸해버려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까? 또는 온전히 영원한 것입니까? 성자시여, 이것을 제게 잘 설명해 주십시오. 이처럼 참으로 당신은 이 가르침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빠시와여, 소멸해버린 사람에게는 그를 헤아릴 방도가 없소. 그들이 말할 수 있는 것은 그에게는 없소. 모든 현상들이 끊어지면 모든 언어의 길도 또한 끊어져 버립니다.
도닦아가 말했다. 존귀하신 분이여, 당신께 여쭙니다. 이것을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위대한 선인이여, 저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당신의 말씀을 듣고서 저의 해탈을 위해 저 자신을 수련하겠습니다. 그러면 노력을 기울이시오, 도닦아. 이곳에서 열심히 마음을 집중하고 여기서 가르침을 듣고 자신의 해탈을 위해 자신을 수련하시오. 저는 신과 인간의 세상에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유행하는 거룩한 분을 봅니다. 온전한 통찰을 가진 삭야여, 저는 당신께 절합니다. 저를 의혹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도닦아여, 나는 이 세상에서 의혹을 가진 어떤 사람이라도 그를 의혹에서 벗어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으뜸가는 가르침을 안다면 그대는 이 윤회의 홍수를 건널 것이요. 성자시여, 자비를 베풀어 제가 그것을 알 수 있도록 홀로 있는 한적함의 가르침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 세상에서 허공처럼 걸림없이 고요하고 집착 없이 유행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도닦아여, 이 세상 현상에서 전해들은 것이 아닌 평온에 대하여 그대에게 말하겠소. 이 가르침을 이해하고서 마음을 집중하고 유행하는 사람은 이 세상의 집착을 뛰어넘을 것이요. 위대한 선인이여, 이 가르침을 이해하고서 마음을 집중하고 유행하는 사람은 이 세상의 집착을 뛰어넘으리라는 으뜸가는 평온의 가르침에 저는 그지없이 기쁩니다. 도닦아여, 위로, 아래로, 옆으로, 또한 가운데로 그대가 알고 있는 무엇이든지 그것을 세상의 집착이라고 알고서 존재의 어떤 형태에도 갈애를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삭야여, 저는 의지함이 없이 혼자서 큰 홍수를 건널 수가 없습니다. 온전한 통찰을 가진 분이여, 제가 의지해서 이 홍수를 건널 수 있도록 의지처를 말씀해 주십시오. 우빠시와, 아무것도 없는 경지를 살피면서 마음 집중에 머물고 없다에 의지하여 홍수를 건너시오. 감각적 쾌락을 버리고 의혹에서 벗어나 갈애의 소멸을 밤낮으로 생각하시오. 우빠시와가 말했다. 모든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없는 경지에 의존하여 다른 모든 것을 버리고 지각으로부터 위없는 해탈로 해탈한 사람. 그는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거기에 머물 수 있습니까? 우빠시와, 모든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없는 경지에 의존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지각으로부터 위없는 해탈로 해탈한 사람. 그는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거기에 머물 수 있을 것이요. 온전한 통찰을 가진 분이여, 만일 그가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많은 세월 동안 거기에 머문다면, 만일 그곳에서 해탈하여 고요하게 된다면, 이런 사람에게 식별이 있는 겁니까? 우빠시와여, 마치 바람의 힘에 의해 펄럭거린 불꽃은 꺼져서 더 이상 불꽃으로 헤아려지지 않듯이 몸과 마음에서 해탈한 성자는 소멸되어 더 이상 헤아려지지 않습니다. 그는 소멸해버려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까? 또는 온전히 영원한 것입니까? 성자시여, 이것을 제게 잘 설명해 주십시오. 이처럼 참으로 당신은 이 가르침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빠시와여, 소멸해버린 사람에게는 그를 헤아릴 방도가 없소. 그들이 말할 수 있는 것은 그에게는 없소. 모든 현상들이 끊어지면 모든 언어의 길도 또한 끊어져 버립니다. 우빠시와가 말했다. 삭야여, 저는 의지함이 없이 혼자서 큰 홍수를 건널 수가 없습니다. 온전한 통찰을 가진 분이여, 제가 의지해서 이 홍수를 건널 수 있도록 의지처를 말씀해 주십시오. 우빠시와, 아무것도 없는 경지를 살피면서 마음 집중에 머물고 없다에 의지하여 홍수를 건너시오. 감각적 쾌락을 버리고 의혹에서 벗어나 갈애의 소멸을 밤낮으로 생각하시오. 우빠시와가 말했다. 모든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없는 경지에 의존하여 다른 모든 것을 버리고 지각으로부터 위없는 해탈로 해탈한 사람. 그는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거기에 머물 수 있습니까? 우빠시와, 모든 감각적 쾌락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아무것도 없는 경지에 의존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지각으로부터 위없는 해탈로 해탈한 사람. 그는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거기에 머물 수 있을 것이요. 온전한 통찰을 가진 분이여, 만일 그가 윤회의 대상이 되지 않고 많은 세월 동안 거기에 머문다면, 만일 그곳에서 해탈하여 고요하게 된다면, 이런 사람에게 식별이 있는 겁니까? 우빠시와여, 마치 바람의 힘에 의해 펄럭거린 불꽃은 꺼져서 더 이상 불꽃으로 헤아려지지 않듯이 몸과 마음에서 해탈한 성자는 소멸되어 더 이상 헤아려지지 않습니다.
그는 소멸해버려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까? 또는 온전히 영원한 것입니까? 성자시여, 이것을 제게 잘 설명해 주십시오. 이처럼 참으로 당신은 이 가르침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빠시와여, 소멸해버린 사람에게는 그를 헤아릴 방도가 없소. 그들이 말할 수 있는 것은 그에게는 없소. 모든 현상들이 끊어지면 모든 언어의 길도 또한 끊어져 버립니다. 니빠따 제5장 피안 가는 길의 장. 난다가 말했다. 세상에는 성자들이 있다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그들은 지식을 가진 사람을 성자라고 말합니까? 또는 특별한 삶의 길을 소유한 사람을 성자라고 말합니까? 난다여, 통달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견해 때문에, 배움 때문에, 지식 때문에 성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한적하게 살고 고뇌 없이, 욕망 없이 유행하는 사람들을 나는 성자라고 부릅니다. 난다가 말했다. 존자님, 어떤 사문이나 브라흐민이라도 청정이란 본 것, 들은 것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청정이란 계행과 계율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청정이란 여러 가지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존귀하신 분이여, 그들은 세상에서 그렇게 살면서 태어남과 늙음을 건넌 것입니까? 존자님, 여쭈오니 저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난다여, 어떤 사문이나 브라흐민이라도 청정이란 본 것, 들은 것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청정이란 계행과 계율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청정이란 여러 가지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그렇게 산다 해도 태어남과 늙음을 건너지 못했다고 나는 말합니다.
난다가 말했다. 어떤 사문이나 브라흐민이라도 청정이란 본 것, 들은 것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청정이란 계행과 계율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는 청정이란 여러 가지에 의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만일 성자여, 그들은 홍수를 건너지 못했다고 말씀하시면, 그러면 존자님, 누가 신과 인간의 세상에서 태어남과 늙음을 건넜습니까? 존귀한 분이여, 여쭈오니 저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난다여, 나는 모든 사문과 브라흐민들이 태어남과 늙음에 갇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본 것, 들은 것, 생각한 것, 또는 계율과 계행을 버리고 모든 여러 가지 것들을 버리고 갈애를 두루 알아 번뇌가 없다면 그들은 참으로 홍수를 건넌 사람이라고 나는 말합니다. 위대한 선인의 말씀에 저는 기쁩니다. 고따마여, 집착에서 벗어난 경지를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본 것, 들은 것, 생각한 것, 또는 계율과 계행을 버리고 모든 여러 가지 것들을 버리고 갈애를 두루 알아 번뇌가 없다면 그들은 참으로 홍수를 건넌 사람들이라고 저도 또한 그렇게 말합니다. 감각적 쾌락에서 벗어난 영웅에 대해 듣고서 홍수의 그 너머로 가시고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난 분께 여쭙고자 왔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여, 평온의 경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존귀하신 분이여, 이것을 있는 그대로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마치 빛나는 태양이 빛으로써 땅을 정복하듯이 존귀한 분은 감각적 쾌락을 정복하고서 유행합니다. 광대한 지혜를 가진 분이여, 제가 이 세상에서 태어남과 늙음의 버림을 알 수 있도록 지혜가 적은 저에게 가르침을 설하여 주십시오. 자뚜깐니, 감각적 쾌락에 대한 탐욕을 몰아내시오. 출가는 온전한 평안이라고 보고 취할 것도 버릴 것도 없어야 하오. 과거에 있었던 것을 말려버리시오. 미래에도 아무것도 없게 하시오. 현재에도 집착하지 않는다면 그대는 평온하게 유행할 것이오. 브라흐민이여, 몸과 마음에 대한 탐욕이 완전히 없는 사람에게는 죽음의 힘속으로 가게 되는 번뇌가 존재하지 않소. 빙기야가 말했다. 나는 늙고 쇠약하고 안색은 바랬습니다. 눈도 선명치 않고 귀도 좋지 않습니다. 제가 어리석은 채로 버려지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제가 이 세상에서 태어남과 늙음의 버림을 알 수 있도록 가르침을 설하여 주십시오. 빙기야여, 몸이 있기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을 보게 되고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은 몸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므로 빙기야여, 그대는 또다시 존재하지 않기 위하여 깨어있고 몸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네 방향과 그 사이의 네 방향과 위, 아래, 이것들은 열 방향입니다. 이 열 방향의 세상에서 당신에 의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생각되지 않고 인식되지 않는 것은